이번에는 기후변화로 오히려 농가 소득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제 기후가 변하고 있으니까 아열대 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조건으로 조금씩 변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는데요.
네.
뭐 패션 후르츠나 구아바, 이제는 많이 들어본 열대 작물인데 이런 열대 작물들이 우리나라에서도 재배되고 있다는 거 혹시 아십니까?
네. 아, 그럼요. 제가 영농과 날씨 엠씨 경력이 얼만데요. 물론 알고 있는데요. 사실 재배 농가가 정말 많이 늘어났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네, 실제로 아열대 작물 재배 면적이 해마다 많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구십구 점 이 헥타르에 불과했는데요. 이천십칠 년에는 삼백오십사 점 이 헥타르로 늘어난 상태입니다.
아, 그렇군요.
주로 따뜻한 남부지방에서 많이 재배가 됐는데 이제는 경기 북부지방에서도 아열대 작물들이 재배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남부지방은 따뜻하니까 어느 정도 이해는 되는데 경기 북부지방은 사실 평균 기온도 높지는 않거든요.
네.
어떻게 이 지역에서 키우게 됐을까요?
네. 네, 정말 의외의 지역에서 아열대 작물이 재배되고 있다고 해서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한 농장, 이곳에 다양한 아열대 작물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네, 실제로 동남아 여행지에서나 볼 법한 아열대 작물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경기도 고양이라고요?
네.
패션후르츠는 지금 한참 이제 꽃이 많이 피기 시작을 할 무렵이고요. 물론 이제 전에부터 피던 꽃들은 지금 보시다시피 열매가 좀 맺혀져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보통 칠월 중후반 정도 되게 되면 저희가 출하 시기가 될 수가 있어요.
네, 십여 년 전 커피나무를 시작으로 해서 사탕수수, 구아바, 파파야, 골든베리 등 십여 종이 넘는 열대성 작물을 키우고 있다는 정현석 대표를 만나봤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보시면 파파야가 지금 심어져 있고요. 어, 한 나무에 보통 삼십 개에서 한 육십 개 정도 열리고 있고요. 우리 농장의 특성이 한 과에 보통 과 무게는 약 일 킬로그램가 넘고, 제일 무거웠던 무게가 거의 한 사 킬로그램 가까이 되는 어, 그런 무게도 좀 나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예, 대부분의 아열대 작물이 남부지방에서 자라고 있는 반면에 최북단인 경기도 고양시에서 자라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어려움도 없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정말 궁금한데요.
자, 노지에서 재배를 할 때, 어, 고양시에서 노지에서 재배를 해? 어, 말도 안 돼. 이렇게들 이야기하셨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봄이 좀 짧아졌고 가을도 좀 짧아진 상태에서 이 기후 변화에 따라서 사실 재배 잡기가 조금 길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네, 실제로 열대지방을 다니면서 경기 북부 지역에서도 열대작물을 재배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봤다고 합니다.
열대지방에 자라는 작물들도 온도 편차가 분명히 있게 마련이거든요. 북부 산간 지역에는 아침 기온이나 새벽 기온이 영상 아, 뭐 칠 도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도 종종 있고요. 심지어는 서리가 내린 곳도 있어요. 그런 곳에서 자라는 커피나 파파야를 한국에 도입을 하게 되면 얼마든지 키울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가능성을 두고 다양한 열대작물을 키우게 됐다는 정현석 대표. 이 농장에서는 한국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사탕수수도 볼 수 있었습니다.
사탕수수요?
네.
지금 이제 사탕수수가 우리가 이제 정식을 하고 난 다음에 약 한 달 정도 지금 지난 상태고요. 어, 정식을 하고 난 다음에 특별한 병충해가 좀 보이지는 않고 있어요. 지금 사탕수수 자체가 아주 건강하게 좀 자라고 있고, 이 정도 자라게 된다면 장마철을 지나고 난 다음에 폭풍 성장이 아마 기대되고 있습니다.
와, 대단하네요.
예, 정말 폭풍성장. 올여름에 저도 사탕수수의 폭풍성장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 기후변화를 재앙이 아닌 또 다른 기회로 받아들여서 농가 소득의 새로운 발판으로 마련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네, 벌써 십 년 전부터 이렇게 아열대 작물을 키우고 있었다니 정말 대단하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 소비가 늘어야지 농가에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 앞으로 아열대 작물의 소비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네, 아무래도 이 아열대 작물에 익숙한 사람들이 많을수록 소비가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음, 네.
이 농림식품부에 따르면 현재 우리나라는 다문화 가정이 이천십 년 이십삼만 명에서 이천십오 년에는 팔십이만 명으로 늘었고요. 이천이십 년에는 백만 명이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젊은이들이 이 동남아 음식을 즐겨 먹으면서 동남아 음식 관련 식당들도 꾸준히 늘고 있는 것으로 보여서 소비도 충분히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다문화 가정과 또 글로벌적인 추세에 발맞춰서 아열대 작물을 농가에 조금 희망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아직 조금 이른 시기긴 하지만 지금도 농가 소득에는 도움이 되고 있습니까?
네, 벌써 농가 소득에 변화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어, 그래요.
이 정현석 대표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농 입장에서는 다양한 그 품종을 다룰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수도권 지역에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판로보다는 직접 와서 구매하거나 실제로 어, 바로 시식을 하는 이런 형태를 가고 있기 때문에 아, 일반적으로 마트에 갖다 판매하는 것보다는 소득적인 측면에서는 훨씬 더 좀 좋은 것 같고요. 귀농귀촌을 하시는 분들은 의외로 관심이 많으세요. 작목에 대한 선정을 어떻게 할 건가 직접 찾아 묻기도 하는 분들이 계시고 해서 요즘 관심은 많이 예전에 비하면 좀 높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직 시작 단계에 있긴 하지만 많은 긍정적인 효과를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도 아열대 작물 재배 면적지는 점점 더 늘어나겠죠?
네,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작물 재배지가 늘어나면서 우리나라의 작물 지도도 바뀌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것은 이천이십 년 우리나라의 기후대를 예상한 지도입니다. 아열대 기후는 전체 경지 면적의 십 점 일 퍼센트로 제주와 남부 일부 지방에만 해당됩니다. 그런데 이천팔십 년도 우리나라의 기후대를 예상한 지도를 보면 이 아열대 기후가 한반도 경지 면적의 육십이 점 삼 퍼센트로 중부 내륙까지 확장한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 기후대가 아열대화되면 아열대 과수의 재배 면적이 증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남부 해안가를 중심으로 재배되고 있는 것이 이천사십일 년 이후에는 전라남도, 경상남도뿐만이 아니라 한반도 해안가를 따라 위쪽까지 널리 퍼지는 것은 물론이고 작목 역시 아보카도, 구아바, 아떼모아, 망고, 용과 등 그 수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저도 개인적으로 아열대 과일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이렇게 아열대 작물을 국내에서 재배하게 되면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렇죠. 이제 저희가 수입 열대 과일을 섭취를 할 때 주로 냉동 형태로 많이 섭취를 하게 되는데요.
네, 그렇잖아요. 네.
직접 재배를 하게 된다면 당도나 신선도에서는 뭐 비교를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좋아지겠죠.
아. 음.
국내 재배로 얻을 수 있는 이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생산한 건 이동거리가 워낙에 짧기 때문에 신선 그 자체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 먹거리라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점 면에서 보게 되면 국내에서 생산한 과일들이 훨씬 어, 외국에서 생산한 과일보다는 맛과 건강 문제에서 상당히 좀 좋다고 봅니다. 지금보다는 훨씬 좀 나아질 거라고 이렇게 봐집니다. 아, 여행의 보편화 때문에 동남아 여행을 많이들 가고 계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과일이든 음식이든 이런 거에 대한 거부감이 사실 많이 상쇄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 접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소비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 부분 좀 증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직접 아열대 작물을 재배하고 있는 농가에서 이렇게 긍정적인 기대를 들으니까 앞으로 변화에 대한 대비만 잘한다면 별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기후변화를 거스를 수가 없다면은 그 변화에 발맞춰서 가는 것이 더 옳은 것 같은데요. 현재 정부에서도 이 아열대 작물 중에서 패션프루트나 망고 등 과수 오 종, 또 채소 팔 종 등 총 열세 작목의 재배 기술을 개발하고 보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